자, 어, 이번 시간 어, 일 차 부등식 풀이인데 이거는 뭐 저번 시간에 거의 대부분 뭐 어, 얘기를 끝냈던 부분들이야. 뭐 이항한다, 뭐 한다. 방정식 풀듯이 문제를 풀면 된다. 이제 전부 다 방정식 문제를 풀듯이 풀면 되는데 주의해야 될 거, 마이너스로 곱하거나 마이너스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 방향만 반대로 뒤집어진다. 요것만 조심하면 돼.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다 방정식 문제 푸는 거하고 다 똑같다. 전부 다 다. 그냥 문제로 바로 보면, 음, 문제로 바로 보면, 자, 얘를 이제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봐라 라고 얘기를 하면, 자, x가 삼보다 커. 그럼 어떻게 돼? 동그라미 안에 색칠하지 않지. 뭐 이렇게 해서 날려서 이렇게 색칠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있는 거 얘도 포함이다. 그래서 얘를 색칠해주면 돼. 이 있는 부분에 색칠해주면 되고, 얘는 이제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다 이렇게 날려주고 이렇게 색칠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치? x가 일보다 작다, x가 일보다 작다 그러면 일엔 색칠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날려주면 어, 이게 음, 부등식 저거를 어, 어, 수직선에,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는 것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문제를 보면 어, 자, 다음 중 어, 일 차 부등식인 것은 동그라미, 일 차 부등식이 아닌 것은 엑스페라. 이제 부등호를 가지고 있으면서 일 차식이어야 된다, 이 얘기지. 일 차식이어야 된다. 여기 있는 걸 다 이쪽으로 이항시켰을 때 일 차가 남아있어야 되는 거고, 그지? 우변에는 영을 놔두고 이렇게 다 넘겼을 때 어, 일 차식으로만 남아있으면 된다, 이거지. 자, 이거는 여기 있는 거 다 넘겨도 x가 일 차로 살아있으니까 부등호도 있고, 그래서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할 수 있고, 얘는 지금 이 차 부등식인 거지. 이 차 부등식. 너는 틀렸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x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x가 사라져버려. 그래서 안 돼. 너도 틀렸다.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육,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x제곱 길이가 이렇게 넘어가면 사라지게 되는 거지. 그리고 뭐만 남아? 일 차만 남으니까 너도 일 차 부등식이다 라고 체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자, 다음 일 차 부등식 풀어봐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마이너스 삼 엑스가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니까 이게 이 엑스가 됐겠지, 그지? 마이너스 x, 어, 이게 플러스 삼 엑스 넘어왔을 테니까 마이너스 칠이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이게 돼서 십육 이렇게 됐겠지. 그래서 x는 양수 이로 나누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고 팔 이렇게 돼 있다. 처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쪽으로 넘어와 보니까 어, 삼 엑스가 넘어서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됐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됐겠고, 마이너스 일이 넘어와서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단 말이야. 마이너스 이로 나누게, 나누게 되니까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뒤집어진 상태에서 얼마? 음, 여기 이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사 번. 자, 이거는 이제 괄호를 푸, 괄호 풀고 이제 이항시키고 하는 거지. 다 똑같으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이제 삼 엑스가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x가 됐고, 플러스 사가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이게 마이너스 오가 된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로 나눠야 되니까, 그러면 x는 어떻게 됐겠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뒤집어서 저렇게 해준다. 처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분수가 있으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되는 거야? 십이, 최소 공배수인 십이를 곱해서, 아, 육이겠다, 그지? 육. 최소 공배수 육을 곱해서 부등식 푼다 이거지. 육을 곱해보니까 이게는 삼 엑스, 여기다 육 곱해서 <clears throat> 플러스 이십사, 그 다음에 양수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있고, 너한테 육 곱해서 x, 그 다음에 너한테 육을 곱해서 얼마? 플러스 사 처리해주고, x가 넘어와 보니까 이엑스가 됐고, 음, 플러스 이십사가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x는 이로 나누니까 x가 어, 마이너스 십보다 크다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건 양변에 얼마 곱해야 되는 거야? 십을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다 정수 만들어 놓고 계수를 다 정수로 바꿔놓고 문제를 풀면 되겠지. 자, 십을 곱해보니까 이건 삼 마이너스 이엑스가 오엑스 마이너스 뭐 십팔 이렇게 돼 있고, 얘 넘어와 보니까 마이너스 칠 엑스, 얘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이렇게 돼 있어. 자, 마이너스 칠로 나눠야지. 마이너스로 나눴으니까 조심하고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꾸고 플러스 삼 됐다 이제. 자, 저렇게 처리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음, 여러분들 이제 핵심 문제 익히기 이쪽으로 넘어와 보면, 아, 자, 일 차 부등식 이제 풀인데, 음, 자, 일 차 부등식을 풀고 수직선에 나타내봐라. 이게 넘어오니까 이게 어떻게 됐어? 이거 이엑스가 됐고, 부등호 가만히 있고, 얘 넘어오니까 십 이렇게 돼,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엑스 이로 나누니까 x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이렇게 됐고, 이거 수직선 위에 나타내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거 뭐 마이너스 오 해놓고 짠 이렇게 나누면 되겠지. 색칠하면 안 되고 포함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고, 여기 이제 가로 다 풀면 육 마이너스 삼 엑스 가로 푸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가로 푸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는 마이너스 오 엑스지. x가 일로 넘어오니까 어떻게 됐겠어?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됐겠고, 가만히 있고, 얘 계산했을 때 이였는데 여기 계산해 보니까 플러스 이였는데 이가 일로 넘어오니까 어떻게 됐어? 이게 삼 이렇게 됐겠지. 플러스 삼. 자, 그래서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면 x가 반대로 뒤집고, 그지? 반대로 뒤집어야 돼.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니까 어떻게 됐겠어? 마이너스 여기가 이분의 일 이렇게 됐겠지. 자, 그래서 이거 나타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주고 색칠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날리면 되겠다. 이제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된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삼 번. 음? 아니구나. 밑에 이 번이구나. 음. 이 번. 자, 이제 분수돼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돼? 통분을, 아니, 최소근 배수로 곱해야 되겠지? 최소근 배수 육을 곱해보니까 여기다 이제 이 곱해야 되니까 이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육 곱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육을 곱해줬으니까 여기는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이제 여기는 x가 남았는데 이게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됐고, 얘네 둘이 더하니까 이제 플러스 일이었는데 넘어오니까 이러면 마이너스 칠 됐겠네. 그지? 마이너스 칠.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오로 나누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x가 부등호 반대로 바꾸고 오분의 칠 이렇게 돼 있다. 자, 이게 풀어주면 되고, 이게 끝이야. 이거 뭐 수직선에, 수직선에다 나타내라 뭐 그런 얘기 없으니까. 이건 애초에 십으로 곱하자. 이제 이 항에다 십 곱하고 이 항에다 십 곱하고 이 항에다 십 곱하는 거지. 항마다 다 곱하는 거니까. 이거 십 곱하니까 이거 두 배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됐고, 십 곱하니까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돼 있다. 어, 얘가 일로 넘어오니까 이 엑스에다 마이너스 십 엑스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됐고, 플러스 이인데 넘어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 됐어. 자, 마이너스 십으로 나누니까 x는 어떻게 됐어? 뒤집어지고 일 이렇게 된다. 이제. 자, 이렇게 처리해주면 된다. 다음 페이지 삼 번 보면, 여러분 a가 큰 거야? 마이너스 a가 큰 거야? 그지? 누가 더 커? 대부분이 이거 요렇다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많은데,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여기에 있는 이 마이너스는, 이 마이너스는 이 항의 부호를 결정하는 게 아니야. 마이너스 있다고 해서 이게 음수, 음수가 아니라고. 문자에서는 수가 써 있으면 이걸 음수지. 숫자가 있으면 음수야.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음수지만, 마이너스 x 그러면 이게 x값에 따라서 x가 음수이면 이거 전체가 양수, x가 양수이면 전체가 음수, 이런 거지. 양수 음수를 구분을 짓는 게 아니라고, 여기에서는. 그지? 그래서 문자가 이렇게 돼 있으면 a가 크냐 마이너스 a가 크냐 그러면 모르는 거야. 몰라요. a 값의 범위에 따라 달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아, 어, 뭐 에이엑스가 있었는데 에이엑스가 이보다 좀 컸어. 그럼 a로 양, 양변을 나눠. 그럼 x가 a분의 이 됐을 텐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냥 부호로 그냥 갖다 쓰, 부등호를 이게 그냥 그, 그대로 갖다 쓸 수가 없다는 얘기야. 왜냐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a가 양수였을 때는 이렇게, 이랬겠지만 a가 음수가 되면 어떻게 돼? 음수를 나눴으니까 이거 뒤집어져야 되는 거지. 조심해야 되는 거야, 이거. 문자가 나왔을 때는. 자, 그 문제가 여기 펼쳐져 있는 건데 a가 영보다 작아. 그럼 a가 음수란 얘기지. 마이너스란 얘기고 음수란 얘기고. 그래서 x에 관한 일차 방정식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보다 크다, 저 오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는 거 저 풀어라 라고 얘기하면 마이너스 삼이 넘어가니까 에이엑스가 팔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A로 나눠야 되는데 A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가 반대로 뒤집어지는 거라고. 음수로 나눴기 때문에. 자, 그래서 A분의 팔 이렇게 쓴다. 어, 처음에 이제 그 마이너스, 그러니까 음수다. 문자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 플러스가 됐다. 이거, 이거를 처음에 구분을 잘 못 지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 처음에 이렇게 쓰면 좀 어색할 텐데, 어색할 텐데, 연습 많이 해서 여러분들 거로 만들어 놔야 돼, 지금. 자, 만약에 A가 이보다 작다. 어, 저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 거야. 이보다 작다. 그랬을 때 얘가 넘어와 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이의 x지. x로 묶으면, 그지? 이렇게 생겼는데 요게 얘 넘어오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이야. <clears throat> 너를 이제 삼으로 묶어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이야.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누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누게 되면 x가 돼 있고 여기는 삼만 남아있겠지. 이렇게 돼 있는데 부등호 방향을 결정을 해야 된다고. 근데 a가 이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이보다 작은 거 뭐 영 같은 거 하나 여기다 갖다 넣어보니까 이게 음수잖아 지금. a가 영이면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 그지? 이것도 마이너스 이 나오고. 음수로 나눈 폭이 돼버리는 거라고. a가 이보다 작은 데에서 이를 뺐으니까 이보다 작은 수에서 이를 뺐으면 어떻게 돼? 음수 나와야 되잖아. 마이너스잖아. 이거 자체가 지금 마이너스다는 얘기라고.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됐어? 뒤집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자, 그래서 이게, 이게 답이다 라고 한다. 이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밑에 사 번. 자, 일 차 부등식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보다 작다 이렇게 생겨먹었는데 이것에 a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고 주어져 있다 이거지. 그럴 때 상수 a의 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이제 풀어보자 이거지. 이거 넘어와 봤어. 에이엑스가 팔 이렇게 됐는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뒤집어졌지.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뒤집어지고 이게 a분의 팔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야. 그럼 a가 뭐란 얘기야? 음수라는 얘기지. x가 뭐보다 작았었는데 뭐보다 큰 걸로 바뀌었다고 지금 부등호 방향이. 그럼 a가 음수였을 수밖에 없잖아. 그지? 음수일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써있는 a분의 팔이라고 하는 게 뭐야? 마이너스 이하고 지금 같아야 되는 거잖아 지금. 그래야 이 너를 풀었을 때 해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네가 지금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인 거고. 그러면 a분의 팔이 이게 마이너스 이여야 돼. 그러면 어떻게 돼? 따라서 a는 얼마여야 돼? 마이너스 사여야 된다. 이거지. 저렇게. 아, a 값은 마이너스 사입니다. 라고 처리해주면 되고. 그 다음 오 번. 다음 페이지. 페이지 오 번 보면 두 일 차 부등식이 있는데 얘와 얘 해가 서로 같대. 근데 여기에는 a도 있고 x도 있어. 그래서 너를 먼저 푸는 거는 그지? 정확하게 내가 그 해를 구할 수 없는 거고 너를 먼저 풀어보자 이거지.
사 엑스가 얘 넘어와서 그냥 마이너스 팔이야. 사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만히 있고 그냥 마이너스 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이쪽에 뭐가 오면 돼? 마이너스 이가 이쪽에 등장해주면 되네요. 이제. 음. 자, 이쪽에 있는 거 이거 가로를 풀어주면 a 마이너스 육 엑스 천천히 해. 처음에는 이 마이너스 이 엑스 돼 있고 얘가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됐고 이가 있고 이거 넘어오니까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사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뒤집어지고 마이너스 사분의 이 마이너스 a야. 그치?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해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얘의 값이 뭐여야 되는 거야? 얘 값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 거지, 지금. 이제 얘가 마이너스 이여야 되죠. 아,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이 마이너스 a, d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마이너스 사로 넘어오니까 이 마이너스 a가 얼마고? 팔이고. 그러면 얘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a가 어, 육이고. 따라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처리해주면 된다. 자, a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다. 자, 해가 서로 같다라고 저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 어떻게? 내가 먼저 구할 수 있는 거 먼저 구해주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풀어서 어, 남은 문자 처리해주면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육 번. 오늘 내가 육 번까지 풀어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 백칠십 페이지, 뭐 백칠십일 페이지 이렇게 보면 어, 연산력, 뭐 계산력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그냥 연습을 많이 시키려고 하는 거야. 연산 조금 연습 좀 하라고. 자, 이쪽에서는 절대 틀리면 안 돼. 지금 연산 부분들에서 틀리게 되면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계산한 게 맞는, 여러분이 계산한 게 맞는지 틀리는지 여러분이 확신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계산하는 것들, 연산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되게 좀 어, 정답이, 정답률이 굉장히 높아야 돼. 거의 다, 다 맞아야 돼. 틀리면 안 돼요, 이쪽에서는. 음. 자, 이걸 만족하는, 오, 이거 좀 주, 좋은 문제네. 중요한 문제다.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개수가 세 개다. 세 개다. 그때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최소 공배수인 육을 다 곱했다라고 보면 육을 곱하니까 너는 삼 엑스가 됐고, 너한테 육을 곱하니까 너한테는 분자에다 이 곱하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에이. 여기다 육을 곱하니까 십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십이. 계산해보니까 이게 지금 x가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되어 있어. x가, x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x는 너하고 같지 않아. 같은 거 없어. 작아. 조심해야 되고, 같은 거 있는 거하고 작은 거하고 달라. 해를 구할 때. 이거의 자연수의 개수가, 이걸 만족시키는 x의 자연수의 개수가 세 개, 세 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봐봐. 어, 뭐 이게, 이게 영, 일, 이, 삼, 사 있으면 여기 있는 얘를 내가 얘를 뭐 별이라고 생각해보자. x가 전체 이렇게 전체를 생각하면 이게 수가 커지면 여러분들은 조금 헷갈리니까 이걸 내가 그냥 x가 별보다 작아. 별보다 작아. 그런데 이걸 만족시키는 어, 자연수 x의 개수가 세 개래. 그럼 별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야 되는가? 별이 여기 있으면 이걸 만족시키는 x의 값은 어떻게 돼? 자연수가, 개수가 한 개도 없지. 이쪽에 들어와 있어. 별이 여기 있어. 그럼 어떻게 돼? 한 개 있지. 일. 별이 여기 있어. 두 개, 이, 일과 이 두 개 가지고 있잖아, 지금. 그치? 그 다음에 별이 이쪽에 들어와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하나, 둘, 세 개가 돼. 별은 일단 어쨌든 이쪽 얘와 얘 사이에 별이 존재할 거야. 이렇게. 그런데 저 별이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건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 있어야 되는구나. 이것까지 빨리 찾는데 삼이어도 되는가 사여도 되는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거야. 일단은 저 별이라고 하는 것은 별이라고 하는 것은 삼과 사 사이에 있어야 돼. 그러면 x가, x가 이게 삼과 사 사이에 있는 수라고 얘기하면 뭐 삼 점 일, 삼 점 이, 삼 점 삼, 뭐, 뭐 삼 점 오 뭐 이렇게 돼 있으면 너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가 세 개라고. 그런데 네가 삼이어도 되는가를 쳐다보는 거야. 이게 만약에 이 별이 삼이면 생각을 해봐. 별이 삼이야. 그러면 x가 삼하고 이게 x가 삼보다 x가 삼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야? 두 개지. 그거 안 돼. 아, 너는 삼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너는 삼이 삼보다 무조건 커야 되는구나. 삼보다 이게 큰 게 들어와야 너를 만족시키는 x의, x의 자연수의 개수가 세 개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그 다음 너 별이 만약에 사이면 되는가? x가 사보다 작아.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야? 세 개지. 왜냐면 x는 사를 들 수가 없거든. x는 사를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너를 가, 이 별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너 별은 사여도 되는구나. 오케이. 이게 처리한다고. 그러면 내가 애초에 별을 누구라고 했었냐면 얘를 내가 별이라고 생각했던 거지. 그럼 다시 원상복귀 시켜주면 십이 마이너스 이에이는 누구와 삼과 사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제 여기에서 a를 내가 찾는다 이거지. a의 값을. 그러면 십이를 다 십이를 빼버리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너한테서 십이 빼니까 이게 마이너스 구 됐고, 너한테서 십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팔 된 거지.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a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이게 이쪽에 갖다 쓰면 이게 사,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이쪽에 갖다 쓰면 이분의 구다. 이렇게 처리한다 이거지. 이렇게. 자, 이게 음수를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동시에 했을 때는 음수 나눌 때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이렇게 바꿔버렸지. 이렇게 크로스 이렇게.
저렇게 갖다 쓰면 되겠다 이제. 자, 육 번까지 문제를 풀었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육 번 문제야. 이 문제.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을 때는 아니면 그 개수가 몇 개냐. 이게 뒤에 가다 보면 저걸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가 몇 개냐, 뭐 자연수 개수가 몇 개냐 이렇게 하는 문제들이 이제 등장을 할 텐데. 자, 문제를 잘 이해해야 된다. 제일 중요한 문제는 지금 육 번이야. 여러분들 해보시고 안 되면 선생님들한테 지금 바로 다 질문하셔야 돼. 음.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어, 이번 시간에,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지금 어디까지 풀어야 되냐면 백칠십일 페이지까지 지금 학원에서 다 푸, 풀으셔야 돼. 백칠십일, 백칠십일 페이지까지. 뭐 쎄는 숙제지만 백칠십일 페이지까지 음, 여러분들 충분히 어, 좀 해놓고 난 다음에 어, 집에 가시기 바란다. 자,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